상제님, 생명의 근원이시며 만인의 주인이신 도인 상제님, 피로 연결된 조상님, 부모님, 우주에서 가장 신성한 지구에 아무런 공도 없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의 몸으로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이 찰나의 시간에 존귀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목적을 깨우쳐 주신 상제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드리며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드리는 아침 기도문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상제님, 오늘도 도인 상제님의 원력 안에서 영적 의식 성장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하루를 저에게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상제님께서 천음으로 하명해 주신 축복된 기운으로 오늘 하루 저에게 다가오는 장애들을 지혜롭게 이겨내고 항상 만족하고 기뻐하고 서로 사랑하며 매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저와 민족과 인류를 살릴 수 있는 잊지 않고 상제님의 뜻과 원리를 세상에 널리 알리겠나이다. 상제님의 도수를 실현하는 일신자로서의 본분을 잃지 않고 살아가겠나이다. 지구에 태어나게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매 순간 광음파로 존재하시는 상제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드리는 저녁 기도문이노라. 온 우주를 주재하시는 도인 상제님, 오늘도 상제님의 원력 안에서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귀한 하루를 주셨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상제님의 축복된 기운으로 오늘 하루 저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저를 비롯하여 민족과 모든 생명을 살리는 숭고한 일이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상제님의 도수를 세상에 널리 알리는 일심자인 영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호흡 속에서 상제님의 원력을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잠드는 그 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인 상제님의 존함으로 기도드리옵니다. 원. 음식을 먹기 전에 드리는 식사 기도문이노라. 온.